안녕하세요. 베가베리 현지 코치입니다. 제가 오늘 즐겨 신던 신발들을 좀 가지고 나와 봤는데요. 이 제품은 이제 안정화인데요. 안정화의 특성상 좀 안정적으로 뒤꿈치라든지 발이 아치가 무너져 있는 분들은 좀 안정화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요. 초보자일수록 발목에 힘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늘 추천드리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쿠션화로 아무래도 안정화에 비해서 아치를 좀 받쳐주는 서포터는 좀 없지만 이제 관절의 부담을 좀 줄여주고 충격 흡수에만 좀 집중되어 있는 제품을 이제 쿠션화라고 하고요. 좀 힘든 훈련하고 리커버리 조깅을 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좀 부드러운 cushioning 제품을 신는 걸 추천드려요. 레이싱화는 카본 플레이트가 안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. 보시면은 카본 플레이트가 있어서 잘 구부려지지가 않아요. 지금 착지하면 퉁 하고 다음 동작으로 바로 연결시켜 줍니다. 발의 힘을 적게 들이고 이제 안에 있는 카본 플레이트가 달리기 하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이해하시면 것 같고요. 주의할 점, 빠르게 달려지고 기록도 좋아지고 하니까 카본화를 신으시는데 근력이라든지 아무래도 발목에 힘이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신발이 너무 좋아서 못 따라가요. 천천히 뛰라고 하는데도 페이스가 계속 올라가요. 뭐 발목의 힘이라든지 종아리의 근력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보완을 하시고 카본 플레이트를 신으셔야지, 아니시면은 부상에 노출됩니다. 포인트 훈련 하실 때나 아니면 대회 때만 추천드리고, 평소 조깅하실 때는 쿠션화나 안정화를 좀 번갈아 가면서 신는 거를 가장 추천드려요. 이제 이 영상 보셨으니까 카본화는 대회 때나 포인트 훈련 하실 때만 신으시고 어, 나에게 맞는 신발을 신고 부상 없이 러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